멸치 육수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일반적인 멸치 육수도 맛있지만은 오늘은 저 기운찬에 요리할 땐 버섯 한 포 요거를 넣어서 제가 한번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뜨거운 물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손질한 멸치 30g. 자, 그리고 저는 여기다 간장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멸치 액기스인데요. 요거는 시중에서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걸 넣는 이유는 멸치만 가지고 액기스를 육수를 내게 되면은 비린내가 너무나 심해서요. 저는 멸치도 넣긴 하지만 액기스를 가지고 보통은 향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요리할 때 버섯 한 포를 마지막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요게 3, 4인분용으로 하나인데 필요하시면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네.